어제 열한 개 상임위원회가 구성이 됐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는 많은 상반된 평가들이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결국 우리의 원래 역할이 무엇인가라는 점에 대한 생각이라고 봅니다. 대한민국은 입법, 행정, 사법이 견제와 균형 속에 서로 간의 역할을 분담하는 민주공화국입니다. 그런데 지난 이 년간 우리가 대한민국 국정의 현황을 되돌아보건대 과연 입법과 행정이 견제와 균형 속에 제대로 역할을 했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국회는 사실상 타협 또는 협상을 명분으로 개점 휴업 상태였고, 민생 법안을 포함해서 국회가 해야 될 일들이 실제로 제대로 신속하게 처리된 일이 없습니다. 법사위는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였던 것입니다. 상임위에서 합의 처리된 법안조차도 법사위 문턱을 넘지 못하고 사장된 법률이 너무 많습니다. 또 그것도 국회 선진화법에 따라서 정말로 일 년이 가까운 긴 시간 동안 소위 패스트트랙 절차를 거쳐서 통과된 법률조차도 대통령에 의해서, 행정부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거부됐습니다. 이게 과연 견제와 균형 속에 삼권이 분립된 공화국의 제대로 된 모습인지에 대해서는 정말로 우리 국민들께서도 우리 스스로도 명확하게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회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대통령 또는 정부 여당조차도 동의하지 않는 모든 법안을 거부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입법부의 존재 자체를 사실상 부정하고 있습니다. 입법부를 행정부에 예속시키겠다는 생각에 다름이 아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거부권이라고 하는 것이 대통령 또는 여당이 동의하지 못하면 무조건 행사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아닙니다. 입법부와 행정부는 견제 균형을 맞춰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국회는 입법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견제와 균형이라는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국정에 대한 감시 역할을 또 해야 합니다. 그런데 상임위가 사실상 열리지 않다 보니까, 국회가 제대로 열리지 않다 보니까 국정감시라고 하는 역할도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거기다가 정말 가뭄에 콩나듯이 국회 또는 상임위가 열려도 정부 당국자들이 아예 출석을 안 한다든지, 심지어 회의 중에 나가버린다든지, 또는 증인으로 채택돼서도 또는 출석을 요청받고도 아예 나오질 않는다든지, 이런 국회를 무시하는, 국회의 권위를 존중하지 않는 이런 일들이 일상이었습니다. 이제는 국회가 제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특히 행정 독주가 일상이 된 이런 상황에서는 국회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민생에 관한 신속한 입법을 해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 지금 난맥상을 보이는 국정에 대해서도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고 문제를 지적하고 개선책을 제시하는 국정 감시자로서의 국회의 역할도 제대로 해 나가는 것이 우리 국민들께서 이십이 대 국회에 바라는 바일 것입니다. 관례, 또 합의, 협의 다 좋습니다. 뭐 당연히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관례나 합의, 협의를 빙자해서 국회의 역할을 사실상 못하게 하는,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민생 현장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루가 급하고 한시가 급한 상황인데 원구성 합의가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국회 기능을 장시간 작동하지 못하도록 방치하는 것도 결코 국민의 눈높이에서는 옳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열한 개 상임위가 급한 대로 구성이 됐지만 최대한 국민의힘과 또 협의를 거쳐서 상임위 구성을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걸 무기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로 방치하는 것은 역시 국회의 본연의 역할을 포기하는 일이 될 수도 있겠다는 우려가 듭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국회 본연의 역할을 되찾고 또 국정의 감시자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 또 성과로서 결과물로서 우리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이 바로 우리 국회 다수당이, 더불어민주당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의 손에 이 나라의 운명이 오천만 국민들의 삶이 걸려 있다는 생각으로 매 순간 우리 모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참으로 고생 많으셨고 각별하게 국회의 역할 또 국회의원의 국민으로부터 부여된 책무라는 것을 깊이 생각하면서 주어진 우리의 역할을 함께 최선을 다해 수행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